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LBA General Workbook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2025, 2025년이 2월이 지나가고 있어요. Alright. 자, 먼저 파닉스 심화부터 시작하는 LBA 프로그램입니다. 자, 노래 듣고 싶지만 Everybody look at me. 자, 우리 지순아 준비됐지? 응, 알았어. 선생님 얼굴 이뻐? 고마워. 자, 여기 먼저 우리 워크북 원장님이 만든, 봉조리가 만든 워크북 볼게. 어때, 잘 보여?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츠, CH는 치 발음 난대요. UR은 R, CH는 또 츠, 츠도 되고 크도 발음이 나거든. 그지? 그래서 chur 하고 여기서는 치, 츠, R, 치 합해서 church야. 여기 선생님 나눠놨지? 이런 워크북을 한번 단단히 봐. 자, CHIN이야. 어떻게 될까? CH 하면 치, IN은 in이잖아. 합하면 츠에 in을 붙어서 chin이라고 하면 돼. 한번 해봐, 여러분이. 그렇지? 그렇지. 자, 이쁘게 색깔을 넣고 싶은데 가볍게 할게. 자, 아, 에, 이, 어, 우라고 해. 이런 거를 뭐라고 하지? 아예 요는 모음이라고 하지, 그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거를 또 자음이라고 표현한단다, 얘들아. 아, 그렇구나. 자, A는 에, 아. 이거 앞에 기본 라인에 선생님이 해뒀으니까요. 간단하게 I, A, O라고 하지만 A, E, I, E, O, 아, O, U, U 막 이렇게 골고루 발음 나는 거 앞에서 또 보시기 바랍니다. CH 나오잖아, 그지? 치자. E, E는 뭐야? E라고 발음해. 그지? 크. 다 같이 취. 그렇지. 자, LBA니까 LBA답게 갈게. CHAT야. 그러면 chat이라고 해. 뜻은 뒤에 암기하는 것도 따로 가르쳐 줄게, 얘들아. chat 하면 뭐 막 잡담하다 이런 얘기가 되고, cheek 이러면 또 볼따구가 돼. 그지? chin 하면 이렇게 또 턱이 된단다. church 하면 교회가 되지. 그럼 이건 어떻게 읽을까요, 여러분? 그쵸? EA가 배 느낌도 되지만 EA는 합해서 B라고 발음해. 봉순이 어디 갔지? 봉순이가 안 보이네. 자, beach라고 해주세요. 오케이? 크리스마스 할 때는 CHRISMAS T, MAS인데 그때는 크리스마스 크 발음 나는데 여기서는 츠 위주로 났습니다. 자, BIKE 여기서 이거 없애면 비크가 돼. 그지? 하지만 이게 E가 붙잖아. 그러면 I가 길게 발음 나. 그래서 아, 이 이렇게 연결해봐. Ike, bike, bike. 이건 big, 이건 bike. 오케이. 이 때문에 장모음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읽을까? 그렇지. 이건 리크가 되지만 e가 붙으면 like, H-I-K-E는 하, 이, 크라고 하지. M-I-T는 마, 이트. 다시 볼게. 이게 S가 되면 사이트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여기가 만약 뭐 P가 붙으면 파이크가 되겠지. S를 붙이면 사이크가 되겠지. 그러면 bike는 B가 되겠지. 선생님 저 마이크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M 붙이면 돼. 여기는 아이크인데 이응 자리에 M을 붙이면 마이크, 이응 자리에 S를 붙이면 사이크 이렇게 돼. 하지만 여기에 T가 있으면 T가 되고 여기에 K가 있으면 크가 되는 거지. 이해 갔어? 자, 알지만 한 번 더 꼼꼼히 잡는다 생각해. 이거 있잖아. IGHT는 GH를 묵음이라고 묵사발. 발음이 안 나는 거야. 하지만 스펠링엔 들어있지. 아, 별풍선 감사합니다. 여러분 따라하고 있죠? 짹짹. 그렇지. 선생님 혼자 썰렁하지만 화이팅. 여기는 아이트라고만 해. 선생님 이가 없는데. 그치만 GH 들어가서 IGHT는 아이트라고 하는 거야. <laughs> 그러게 말이야. 이 GH 소리가 안 나. 그래서 묵음이라고 해. L 붙여보자. 선생님이 I는 아이트라고 그랬는데 이 이응 자리에 L 붙었잖아. 이렇게. 그러면 light가 돼. 어머, F가 붙었어요. F 없으면 ite. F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 Fight. 이때 F는 입술을 밑을 깨물어. F, F. 내가 내 얼굴 보면 좀 민망한데 fight 이렇게 하세요. H는 흐 발음 나서 height예요. 아, 선생님 의미는요? 지금 의미보다 발음할 거예요. 참고로 fight는 싸우다, height는 키, light는 빛입니다. 자, AKE. 어머 어머 선생님 또 E가 들어갔어요. A가 장모음 같아요. 이상하게 A와 E를 떨어뜨려 놓고 중간에 K나 P나 자음을 넣었어. 그지? 이게 없으면 이렇게 그냥 ake라고 해. B가 붙어서 bake, L 붙어서 lake.
Make는 M 붙어서 make. 그죠? RAKE는 뭘까요? Rake. Rake가 돼요. 조금 더 크게 해볼까요? Rake. Cake는 CAKE죠. 그죠? 여러분 rake 스펠링 한번 불러볼까? 뭐라고? R, A, K, 응? 그렇죠. RAKE였습니다. 여러분 케이크 스펠링이 뭐라고요? K, R, A, K. 이 발음 나죠? <gasps> 너무 잘하는데요? 그러면 파이크면 fake 이러면 PAKE죠? 선생님이 입을 fake 입 다물었잖아? 그러면 P야. 하지만 F, fake 이러면 F, FAKE가 fake가 되는 거야. 사실 fake는 가짜라는 거야. 오케이? make는 만들다, lake는 용지 lake 생각해. 이게 호수라는 거야. 호수. 오케이? 자, BLACK 나왔다. 뭐 선생님이 사실 읽을 수 있어요. 그죠? Black이죠. 근데 왜 그런지 한 번 더 꼼꼼히 지금 본다 그랬죠. BL은 블 됐어요. 그리고 만약에 CL이 들어가면 클 되겠죠. 그리고 BL, BL, BL 들어갔네. 그러면 또 뭐 있을까? ML은 물 되겠지. SL은 쓸 되겠지. 또 뭐 있을까? FL? FL 어떻게 해요? 너희가 해봐. 빨리 해봐. 그치? 불 되겠지. 빨리 해봐. 이러면 빨리 해야 돼. 그리고 NL은 늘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자. 이게 여기 BL, bull, CL은 cool, ML은 mul, SL, 슬, FL은 full, NL은 늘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클에다가 불에다가 이렇게 A 붙으면 CK는 합해서 크 발음 나. Black, black, blue. 블하고 리을이 앞뒤로 움직이는 거지. Blue, 알겠지? 그렇지. 딴 거 보지 마. 여기 봐, 여기 봐. Look here, look here. Blue. PLOW는 blow가 되는 거야. 이때 발음을 L 발음은 혀를 쳐. 이거 지금 발음 기호로 이런 발음이야. B 할 때 L, L 혓바닥을 밑에 치는 거야. 이렇게 L, R은 R 이렇게 돼. 그러면 불하고 르하고 같이 연결해줘. 불하고 low하고 같이 해줘. 오니까 알겠지? 그리고 클에다가 OW 하면 클 low하고 같이 가. 무, ML, 물, 물, Slow. 뭐 굳이 쓴다면 사실 이런 단어 없어. Low 하면 낮은이 됩니다. 슬 하면 슬라이드 생각나네? 그지? 여기서 선생님하고 아까 I하고 E 붙어서 장모음 배웠지? 슬라이드야. 여기서 I, E가 붙어서 I, E가 붙어서 슬라이드인데 발음 L 앞뒤로 가 슬라이드야. 자, 여러분 슬라이드 발음해볼까? 응, 응, 아, 응, 그렇지. S L I D E까지요. 슬라이드입니다. 자, next. B R O W N, B, brown, 아우죠. 아우, brown. B R, blue. I N G는 ing입니다. Bri, B, ring 이렇게요. 만약 B에다 O를 붙이면 boring이 되겠죠. 그죠? 아, IAO가 있고 없고에 따라 발음이 달라지는구나. B R I G H T 어떻게 읽을까요? 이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얘들아? Bright. 그렇지? 우리 맹순이 잘 들어. Break. 쌤이 좀 빨리 할 거야. 이거는 뭐야? Bridge. D, G는 합해서 G, D가 발음이 좀 소리가 안 나, 알겠지? 네, 선생님 이제 조금 빨리 갈까? Bridge, bridge, 아우, R입니다. 뿔 쓰고 아우 쓰고 얼 써봐. Flower, 뿔, 루, 오오는 우도 되고 어도 돼요. Flower 하면 O W E R. Floor, 바닥입니다. Floor, 오케이? So, flea, 벼룩인데 flea, 이라서 flat, flat 이렇게 되죠. Flag, flag, flag는 깃발, flat 납작아닌데, 자, flag 봐. Spell 3, 2, 1. 그렇지. FLAG입니다. 자, 이제 조금 빨리 갈게요. 다 같이. 그렇죠. 이거 읽어볼까요? 선생님 뭐야? Crown이에요. 그렇지. Cream이에요. 그렇지. Crayon이에요. 그렇지. 아, <laughs> 잘한다 얘들아. 힘내. 호순아 힘내. 이건 R 없잖아. Cow라고 해. 그지? 아까 R이 있어서 crow야. Crow. 그리고 HOUSE 어떻게 발음해? 그렇지. House. BOUN, boun. C가 붙어서 S. 이때 E는 의미 없이 붙어 있어. Bounce. LOUD는 뭐야? Loud. Loud. 시끄러운. Loud. Slow 나왔네. 느린. Sleep. 합하면 sleep. 잠자다지. Sled. Sled. 슬매를 타고 다리를 건너. Sled. Sled. 썰매입니다. 썰매를 타고 슬라이드 타고 slip을 하고. 슬라이드 샥 미끄러지다. 또 그네도 슬라이드야, 얘들아. Slip은 slip이야. 이렇게 슉슉 꽂아두는 slip을 말합니다. 자, W, I는 어떻게? W는 well입니다. W, well, W, well. 그러면 IN이 붙어서 win. W, E, L, L은 well, W, A, L, L은 wall 발음 나. 알겠지? W, W, W 할 때 주로 E, I나 E, A 하고 같이 좀 많이 움직이죠. 자, 이제 너무 쉽다. 그렇지. 그렇지. Very good. Excellent. 아, 이제 막 빨리 봤는데요. 자, 여러분 갑니다. Z, E, T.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빨리요. Speaking. 이거 어떡할까, 얘들아? 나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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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읽어보자. 그렇지. 뻐뻐, ER, 뻘. 그렇지. PP는 뿌뿌 발음해. 입 다물어 P잖아. G는 Z지만 Z 좀 세게. Z, Z입니다. J, S, G 하면 Z, A, G 하니까 Z입니다. 그러면 지프, 지그자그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유후. 만약 이렇게 긴 단어가 있었다. 걱정 말고 읽어보자. Z, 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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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 여기 한 묶음이 돼. 한 묶음을 찾아. 또 자음, 모음, 자음, 찍. 자음, 모음, 자음, 짝. 자음, 모음, 모음, 즈. Zipper, 지그, 재그, 즈. 눈알 빠질 것 같다. Alright? 그렇지. 어머나. 간다. R-I-N-G. 그렇지. S-I-N-G. Good. B-I-N-G. 아, D-I-N-G. 아, 자, 소리를 못 읽는 친구들은 B-I-N-G, D-I-N-G 이렇게 따라해 주세요, 여러분. 읽을 수 있는 친구는 읽어요. 아하. 읽어, 읽어, 읽어. Loudly. 그쵸? Very good. 아, 아. 이때는 W 뭐, 우 이렇게 안 해도 돼. 그냥 R, R 발음해. R, O, N, G니까 wrong 이러면 돼. 잘못된이야. 이거는? 아, 그렇죠. 자, 선생님이 빛의 속도로 한번 해볼게. By right side, jet, zero, z, zero, ring, sing, bing.
똥, 송, 렁, NG가 잉, 잉, 잉 이렇게 발음 난다. 알겠지? 저 뭐 발음할 게 많아가지고. 선생님 여기 telephone telephone 막 써놨는 데 있잖아. 너희들 모를까봐. 여기서 tele tele를 이렇게 따로 가봐. Tele tele 이렇게. PH는 F 발음은 F, on 하고. 이게 합해서 phone이야. Telephone. 사실은 계속 따라하는 건 제일 중요해. 이 발음이 완벽하게 똑같이 나진 않아. 조금씩 차이가 나. 이건 아, 그렇지? 그리고 따로 읽어봐. 다시 읽어봐, 얘들아. 그렇지? 아하, 아하, telescope 맞아. Next 볼까? 아하, 그럼 tele는 알겠는데요? 말, 케, 띵 이렇게요. 텔레마케팅은 전화로 하는 마케팅이에요. 마케팅은 홍보하는 거예요. 알겠죠? Very good. Wow, we did a lot. We did a lot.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봉조리의 조지자 파닉스 감사합니다. 연습 practice 그리고 오늘 별풍선 Thank you. Good job. Bye bye.